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토요일이죠. 예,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지금 날씨가 워낙 좋아서 봄 나들이 많이 나가셨을 것 같아요. 뉴스 보니까 꽃도 많이 펴가지고 많이 또 이제 야외로 나가셨다고 하시던데, 그래서 오늘 또 봄 되니 또 기가 막힌 차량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. 바로 옆에 보이시는 폭스바겐의 골프 칠 세대입니다. 골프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나왔죠. 네, 이 차량은 가장 마지막에 나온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. 요즘 어, 뉴스 보니까 디젤 값은 계속 하락세라고 또 뉴스가 나왔거든요. 어, 휘발유 값은 계속 오르고요. 그래서 지금 디젤 값도 뭐 천사백 원대에서 또 이제 일 리터에 넣으실 수 있으니까 뭐 충분히 저는 연비 생각하신다면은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현재 키로수도 연식 대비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차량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십오 년형 차량이고 어, 주행거리 약 십만 구천입니다. 약 팔 년 차인데요. 정 키로수, 제 키로수는 한 십육만 키로 정도가 제 키로수인데 십만 구천이니까 짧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교환은 지금 트렁크, 백 판넬, 예, 트렁크 플로어가 이제 교환이 됐는데요. 이제 골프 같은 경우는 해치백이잖아요. 어, 일반 승용차보다 트렁크가 좀 이제 이렇게 뒤 꽁무니가 짧습니다. 그래서 뒤에서 박았을 때 이 바닥 플로어까지 어, 지금 수리를 어, 교환을 해놓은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앞쪽은 아니기 때문에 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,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, 또 제가 직접 가져온 매물입니다. 예, 굉장히 어, 애지중지 타셨던 차량인데, 그래서 가격도 제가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한번 드리려고 하고요. 어, 정비도 좀 돼 있어요. 타이어도 갈아놨고요. 그다음에 엔진 오일까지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타셔도 돼요. 그리고 안쪽에 어마어마한 또 물건이 숨어 있거든요. 예, 가서 이따 보여드릴 거고, 오늘 판매가는 수수료 안 받는 금액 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내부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. 자, 시트 보시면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. 이 점 영 이제 티디아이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옵션이 그래도 좀 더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가죽 상태 상당히 좋고요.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예, 전혀 없고, 이 버킷 라인도 예, 눌림 없이 예, 깔끔하게 잘 예, 유지되어 있습니다. 자, 들어가 볼게요. 일단은 엔진 소리는 상당히 좋고요. 예, 크게 뭐 떨림이 있다든가, 어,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떨림이 있다든가 뭐 소음이 크다든가 이런 것도 아닙니다. 오일도 갈아놨기 때문에 그냥 타시기만 하면 돼요. 키도 지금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. 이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게 버튼식 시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, 키를 꽂고 돌리는 방식은 아닙니다. 버튼식 시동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예, 어마무시한 게 숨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안드로이드 내비를 지금 심어 놓으셨어요. 이 골프가 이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미디어가 어, 있기는 있지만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, 기본적으로. 예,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해놓으면서 후방 카메라까지도 설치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, 와, 화면 보세요. 엄청 티비입니다, 티비. 그래서 어, 이런 이제 가이드라인과 이런 카메라까지도 다 설치를 해 놓으셔서 굉장히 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, 이게 무려 백만 원이나 하는 예, 지금 기종이거든요. 그래서 백만 원 좀 더 들었다고 한 것 같은데, 예, 그래서 이건 덤입니다. 따로 추가 요금 없어요. 그냥 가져가시면 되고요. 단지도 얼마 안 돼요. 길지 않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을 티맵과 카카오 내비, 뭐 네이버 지도, 티빙, 유튜브, 뭐 넷플릭스 다 가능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카플레이도 가능하고요. 그냥 쓰시기만 하면 돼요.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진짜 대박입니다. 그다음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. 와, 이 트립까지도 위로 나오네. 대박. 그 트립까지도 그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그다음에 위쪽 이씨엠 룸미러, 그다음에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. 작동 이상 없더라고요. 예, 작동 잘 됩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어, 하이패스가 달려 있어요. 바로 하이패스 단말기는 이쪽에 예, 꽂으시면 됩니다. 카드만 꽂으시면 돼요. 활용하세요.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핸들 사용감도 없고요. 아주 깨끗합니다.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작동되고, 뒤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예, 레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다 작동되고요. 그 다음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역시나 문제 없습니다. 아, 차 진짜 좋아요 이거. 그래서 고객님들 어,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뒤에 이 열도 한번 보시죠. 네, 이 열도 지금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예, 공간상으로는 좀 협소하기 때문에 좀 뭐 이 열을 꼭 써야 된다 하면은 이렇게 딱 적합한 차량은 아닌데, 근데 앉아봤을 때 뭐 그래도 뭐 이렇게 불편하진 않네요. 생각보다는. 예, 요 정도 예, 사이즈인 것 같고, 가죽 상태는 상당히 좋고요. 자, 트렁크 한번 보시죠. 자, 트렁크 볼 건데요. 이제 요 엠블럼을 잡아 당기면 이렇게 트렁크가 열립니다. 그리고 뒤쪽 트렁크 사실 뭐 적재가 많이 되지는 않아요. 요 정도. 트렁크 교환됐고, 여기 백 판넬, 백 판넬 교환됐고, 그 다음에 여기 트렁크 바닥, 예, 플로어 쪽이 교환이 됐는데요. 커버 씌워져 있어서 보이진 않는데, 예, 뒤쪽이라 큰 영향은 없습니다. 걱정 마시고요. 예, 차량 구경하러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
자, 오늘 선보인 차량 제가 직접 예, 매입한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는데요. 어, 돈이 상당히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타이어 네 짝 갈아놨고요. 엔진 오일 갈았고요. 어, 그리고 백만 원 이상 하는 또 안드로이드 내비까지도 지금 달아놨기 때문에 어, 이게 이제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구백팔십만 원이면 진짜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. 아마 비교해 보시고 예, 오시면 될 것 같고, 또 엔진 상태나 뭐 미션 상태, 주행 성능 상당히 좋았습니다. 예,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최저가를 예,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전화 주시면 빨리 계약금 넣으시고 예, 차 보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문의 폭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도 많이 많이 주-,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, 또, 어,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날씨 좋은데 잘 보내시고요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